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 그 가운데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여기서 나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주님을 가리킵니다. 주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하셨으면 나는 무엇이라 소개합니까? 선한 목자, 선한 목자. 양들의 생명을 지키고 양들을 먹이고 양들을 보살피는 목자이신데 그 목자 가운데 아주 좋은 목자이시다. 선한 목자이시다. 그런데 이 선한 목자의 모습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나는 양을 안다. 배가 고픈지, 목이 마른지, 어디 아픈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나는 내 양을 안다. 그리고 양도 나를 안다 라는 것은 양이 나를 알게끔 나에 대해서 잘 얘기해 준다. 의사소통이 일어나는 거죠. 이게 그 소통이 되는 거죠. 나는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알게끔 내가 나에 대해서 양에게 잘 가르친다. 어느 정도로 아는가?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그러니까 하나님과 예수님이 서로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잘 안다. 그렇게 알 수 있게끔 알도록 나도 그에게 가르치고 나는 그를 알길 원한다. 이 선한 목자의 모습이죠. 그리고 또 이렇게 기록합니다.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무슨 말입니까? 목숨 바쳐 사랑한다. 내 것을 희생해서라도, 나를 희생해서라도 나는 그를 잘 되게끔 만들어준다. 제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아, 주님은 선한 목자이시구나. 이렇게 자신의 양을 알고 자신의 양에게 자신을 또 잘 알려주고 가르치고 소통하고 그리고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양을 위해 이렇게 자신의 목숨을 바칠 정도로 사랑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분을 닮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오늘 메시지, 주님은 선한 목자시다. 주님은 선한 목자시다. 예, 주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당신을 아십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주님을 잘 가르쳐 주십니다. 삶으로 가르쳐 주십니다. 그리고 목숨 걸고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성품과 삶이 당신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아빠이십니까? 선한 목자가 되길 바랍니다. 엄마이십니까? 선한 목자가 되길 바랍니다. 목사이십니까? 선한 목자로 살길 바랍니다. 리더이십니까? 선생님이십니까? 또한 당신이 어떤 일을 맡았습니까? 주님 닮은 선한 목자로 오늘 하루 그렇게 살 수 있길 바랍니다. 목숨 바쳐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내게 맡겨준 사람을 잘 아십시오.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나의 생각, 나의 꿈, 나의 비전을 상대방이 알 수 있게끔 부드럽게 소통하며 잘 가르쳐 주십시오. 윽박지르지 말고, 화내지 말고, 서둘지 말고, 그냥 저는 정말 주님처럼 그렇게 잘 소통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섬기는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저경기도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닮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도둑을 닮지 않게 하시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닮아 그렇게 오늘 하루 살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